드론 기술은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며 앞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광범위하게 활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몇 가지 주요 예상 활용 범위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. 1. 물류 및 배송. 도심 내 소형 물품 배송 드론을 이용해 소형 패키지나 식료품, 의약품 등을 빠르게 배달할 수 있습니다. 이미 일부 지역에서는 시범 운영 중이며 앞으로 더욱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. 원격지 배송 도서 지역이나 교통이 불편한 곳에서 긴급 물품을 드론으로 신속하게 배송할 수 있습니다. 재난 구호 물품 전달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2. 농업. 작물 모니터링 및 분석 드론을 이용해 농장의 작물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병충해 관리, 작물 성장 상태 평가 등이 용이해집니다. 정밀 농업 드론이 농약이나 비료를 정밀하게 살포함으로써 비용 절감과 환경 보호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3. 재난 대응 및 구조 활동. 실시간 재난 모니터링 자연재해나 인위적 재난이 발생했을 때 드론을 통해 현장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이는 구조 활동의 신속성을 높여줍니다. 구조 및 구호 물품 전달 험준한 지형이나 접근이 어려운 장소에 드론을 이용해 구조용품이나 생존 키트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. 4. 보안 및 감시. 군사 및 국경 감시 드론을 활용한 경계 및 감시 활동이 강화될 것입니다. 이는 비용 절감과 효율성 증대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시설 안전 점검 대형 시설물이나 위험 지역을 드론으로 정기적으로 점검함으로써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 5. 스마트 시티 및 교통관리. 교통 모니터링 드론을 활용해 실시간 교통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교통 혼잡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인프라 점검 다리, 도로, 전력선 등 주요 인프라의 상태를 정기적으로 점검해 유지보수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. 6. 엔터테인먼트 및 미디어. 영화 및 광고 촬영 드론을 이용한 공중 촬영은 이미 영화 및 광고 제작에 널리 활용되고 있으며 더욱 발전할 것입니다. 이벤트 및 공연 드론을 활용한 군집 비행쇼나 퍼포먼스가 더욱 다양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 7. 환경 보호 및 연구. 환경 모니터링 드론을 통해 대기 오염, 수질 오염 등을 모니터링하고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. 야생동물 보호 드론을 이용해 야생동물의 서식지나 이동 경로를 감시하고 불법 밀렵 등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8. 의료 및 응급 서비스. 응급 물품 및 혈액 전달 드론을 통해 병원 간 긴급 혈액이나 장기 등을 신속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원격 진료 지원 드론이 원격지에 의약품이나 의료 장비를 전달하고 필요한 경우 현장 상황을 의료진에게 실시간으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. 드론의 미래 활용 가능성은 기술 발전과 함께 더욱 확장될 것으로 보입니다. 법적 규제와 사회적 수용성도 이와 함께 발전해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.